안녕하세요. 디스멘터리입니다. 우리나라를 세계에 널리 알린 사람이 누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녀가 떠올랐습니다. 여자 피겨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피겨 100년 역사상 모든 대회에서 3위 이상의 성적을 거둔 기적의 여인, 역대 여자 싱글 최초 200점을 돌파한 여왕, 은퇴 후 가장 영향력 있는 스포츠 스타 1위, 이 모든 타이틀을 가진 그녀 김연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가장 소중한 재산 김연아 선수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그녀는 1990년 부천에서 태어났습니다. 도금업을 하시던 아버지, 주부셨던 어머니, 그 사이에서 사랑스러운 딸로 태어나죠. 7살 때 엄마를 따라 우연히 빙상장에 갔다가 그 아름다움에 푹 빠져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빙상장이 그녀의 미래가 된 것이죠. 그녀의 3살 위로 언니인 김애라가 있는데 함께 피겨에 입문했다가 은퇴하고 현재는 간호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김연아의 재능을 알아본 건 류종현 코치입니다. 그녀의 부모님을 설득해서 피겨를 유도했고 만약 비용이 부담스러우면 본인이 사비로 직접 훈련 비용을 낼 정도로 열정적이었죠. 그가 김연아를 처음 본 순간 든 생각은 승부욕이 강하고 순발력이 뛰어났으며 자기의 몸을 다룰 줄 알았다 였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전국체전을 비롯해 거의 모든 대회에서 우승하면서 천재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12살에 트리플 점프 5종을 마스터했죠. 이 점프는 김연아의 피겨 인생에서 엄청난 자산이 되었고 이미 그 당시에 국내에 적수가 없을 정도로 월등했습니다. 김연아가 천재로 불리는 또 다른 이유는 점프가 가진 테크닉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음악에 맞게 강약을 조절해서 템포에 딱 어울리는 점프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김연아의 가장 큰 장점이었죠. 14살의 나이로 치른 첫 국제대회, 9월에 열린 헝가리 대회에서 주니어 시즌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대회에서 그녀는 쇼트 프로그램에서 트리플 러츠, 더블 토룹까지 성공했지만 트리플 플립에 실패해 3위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펼쳐진 프리 프로그램을 완벽한 클린 연기로 마무리하면서 주니어 대회 첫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경기의 우승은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ISU 그랑프리 우승으로 기록됩니다. 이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서 그녀는 파이널에 진출할 자격을 얻었습니다. 첫 주니어 그랑프리 파이널에 진출했으나 평생 라이벌인 아사다 마오에게 2점 뒤진 2위로 진출하게 됩니다.
당시 아사다 마오는 일본 챔피언으로서 트리플 악셀이라는 무기를 가졌었습니다. 마오는 신동으로 세계의 주목을 받았지만 김연아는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마오를 처음 본 김연아의 소감은 와, 정말 잘한다. 뭐 저런 애가 있지? 였다고 합니다. 왜냐면 공개 연습에서 마오는 너무도 쉽게 트리플 악셀을 성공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았던 김연아가 주눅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저런 선수가 나랑 동시대에 태어났지? 하면서 좌절도 했다고 하죠. 2004년 그랑프리 파이널에는 아사다 마오뿐 아니라 미국 주니어 챔피언인 키미 마이즈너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대회에서 김연아는 실수가 많았고 마오에 이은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다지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김연아. 이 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미래가 기대되는 선수로 조명받기 시작하죠. 이때부터 김연아는 상당한 자신감을 가졌고 2005년 종합선수권 대회에서 쇼트와 프리를 모두 우승하면서 전체 성적 1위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2006년에는 토리노 동계올림픽이 열렸는데 김연아의 생일이 두 달 차이로 부족해서 나이 제한 때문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김연아는 어릴 적 미셸 칸의 경기에서 엄청난 감동을 받으며 꿈을 키웠고 미래 자신도 그렇게 되기를 바랬습니다. 2005년 8월 서울에서 열린 선발전에서 김연아는 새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바로 그 유명한 록산느의 탱고. 2005-2006 시즌에는 참가한 모든 경기에서 전부 금메달을 휩쓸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세계선수권을 준비했죠. 그러나 스케이트가 그녀에게 맞지 않았고 그 때문에 심각한 발목 부상을 입습니다. 다행히 대회 직전에 그 문제는 해결됐고 본선에서 쇼트 프로그램의 모든 연기를 완벽하게 성공해냈습니다. 그러나 아사다 마오는 트리플 악셀에서 실수를 범하면서 감점을 받습니다. 다음날 열린 프리스케이팅에서 김연아는 단 하나의 실수도 없이 완벽했습니다. 심판은 대회 최고의 가산점을 부여했고 모든 연기가 완벽했던 김연아에게 시즌 베스트 점수를 선물합니다. 김연아 다음으로 연기한 마오는 첫 트리플 악셀에 실패하면서 완전히 마음의 평정을 잃고 경기를 전부 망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김연아가 1위를 차지했는데 2위 아사다 마오와의 점수 차이가 무려 24점으로 벌어지면서 우승을 하게 되죠. 2006-2007 시즌에 김연아는 드디어 시니어 무대에 진출하게 됩니다. 지난 시즌 선보인 록산느의 탱고를 첫 시즌에 캐나다에서 선보였고 그랑프리 2차 대회에서 3위를 차지합니다.
한국에는 피겨가 워낙에 스타도 없었고 인기가 많은 스포츠도 아니었지만 한국 역사상 최초로 시니어 그랑프리에서 메달을 획득한 첫 한국인이 되었습니다. 당시 한국의 피겨 환경은 최악이었습니다. 훈련장도 변변치 않았을 뿐 아니라 지원도 없어 개인 사비로 훈련을 다녔죠. 아사다마오가 1년에 24억의 후원을 받고 해외 훈련마다 1등석을 타고 가는 반면에 연아 선수는 연맹지원금 7천만 원이 전부. 해외 훈련을 떠날 때는 이코노미를 탔습니다. 물론 1등석을 타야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선수에 대한 지원이 적었다는 것이죠. 한국 최초로 피겨에서 메달을 딴 그녀가 지원도 받지 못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훈련한다는 소식에 팬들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자발적인 스폰서 찾기 운동을 벌이고 팬들이 자발적으로 훈련 비용을 후원했습니다. 2006년 12월 러시아에서는 그랑프리 파이널이 펼쳐집니다. 이 경기에서 그녀는 아사다마오를 누르고 또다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무려 11정이나 월등히 앞서서 말이죠. 이날 김연아는 미친 듯이 연기했습니다. 허리 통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연기로 우승을 차지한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녀에게 스폰서가 생깁니다. 2007-2008 시즌부터 아시아나 항공과 1년간의 후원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김연아는 후원 계약을 체결해준 아시아나에게 엄청나게 감사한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다면서. 이 시즌에도 역시 모든 대회에서 3위 이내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역시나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면서 거의 모든 한국인의 뇌리에 각인됩니다. 한국으로 입국하던 날 공항은 팬과 기자들로 넘쳐났습니다. 거기에는 아주 특별한 분도 계셨는데 바로 앙드레 김 선생님입니다. 연아 선수에게 꽃을 주려고 일부러 오셨다고 하죠. 공항 인터뷰에서 김연아 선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고 싶다고 했습니다. 훈련, 경기, 그리고 부상으로 너무나 지쳐서 아무 걱정 없이 쉬고 싶다고만 말이죠. 사실 그녀에게는 고질적인 부상이 있습니다. 자세가 불안정한 건지 스케이트 불량인지 그녀의 허리 통증은 너무 심했습니다. 김연아에게 물리치료를 해준 의사는 이런 상태로 경기를 했다는 것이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김연아는 통증을 안고 경기에 출전해 세상 모두를 놀라게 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치료를 병행하면서 회복됐고 결국 3년 후 그녀는 올림픽에 출전합니다. 그녀가 공공연하게 밝혔다시피 김연아의 최종 목표는 올림픽 금메달입니다. 드디어 아픈 부상을 딛고 편견을 딛고 부상을 불러온 스케이트화를 이겨내고 밴쿠버 올림픽에 출전하게 됩니다. 그 올림픽에서 김연아는 평생을 배워온 스케이팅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꺼냅니다.
그녀의 영혼, 신체, 정신, 생활을 지배하는 피겨스케이팅의 모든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금메달. 그 점수도 이제껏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228.56을 기록하면서 역사에 기록됩니다. 사실 2009년 200점대를 돌파했는데 이 역시 세계 최초로 김연아가 작성했죠. 한국 피겨 역사에 큰 획을 남겼으며 세계 피겨 역사에도 길이 남을 기록입니다. 밴쿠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후 김연아는 엄청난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최대 슬럼프는 2010년 밴쿠버 올림픽 금메달을 딴 후 목표와 꿈을 이룬 뒤에 허탈감이다. 그의 세계 선수권의 동기부여가 안 됐다. 꿈을 이뤘는데 왜 슬럼프에 빠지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껏 쫓아오던 목표 지점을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쫓을 것이 없어지면서 엄청난 허탈감이 몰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영원히 쫓을 수 있는 목표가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김연아는 그 목표를 이뤄내면서 오히려 가장 행복했어야 할 시기를 가장 허탈하게 보내면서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연아는 새로운 목표를 세웁니다. 올림픽 2연패, 러시아 올림픽을 준비하죠. 그리고 4년 동안 최선을 다해 준비합니다. 김연아는 러시아 소치에서 최선을 다했고 쇼트와 프리를 모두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그녀의 최종 점수는 219점, 은메달을 차지하게 됩니다. 금메달을 차지한 선수는 러시아의 소트니코바. 연기 자체에서도 실수가 많았고 예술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부족했지만 러시아라는 국적이 상당히 작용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미디어에서 엄청난 비판을 쏟아냈을 정도로 편파 판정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김연아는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열심히 했으니 결과에도 승복한 것이죠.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보여줬습니다. 많은 팬들은 평창 올림픽에 출전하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김연아는 은퇴를 선택했습니다. 이제 자신이 주목받을 때가 아니라 이 김연아 키즈가 주목받아야 할 때라며 자연스럽게 평창 올림픽을 포기합니다. 대신 그녀는 아주 큰 선물을 했습니다. 두 번의 도전에도 실패했던 평창 올림픽이 개최될 수 있도록 자신을 바쳤습니다. 2011년 IOC 총회에서 연설자로 나서서 전 세계를 상대로 프레젠테이션을 해냈고 홍보대사로서 그 여린 몸을 이끌고 전 세계 곳곳을 누비며 홍보를 했습니다. 사실 평창올림픽의 개최에는 김연아의 공이 상당히 컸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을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이건희 전 삼성회장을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김연아를 모르는 사람은 적었습니다. 그런 유명 인사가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하며 평창올림픽의 당위성을 알리며 호소하자 당초 목표치인 50표가 63표로 늘었습니다.
이 올림픽이 강원도 평창에서 개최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한국 홍보 효과뿐 아니라 경제적인 효과만 무려 20조 원에 이릅니다. 선진국만 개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던 동계올림픽을 대한민국이 개최하면서 한국의 브랜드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졌고 이 모든 성공의 뒤에는 김연아가 있었습니다. 은퇴하면서 더 이상 선수로 활동하지 않지만 여전히 그녀의 영향력은 상당히 큽니다. 그녀에게 쏟아진 찬사를 좀 들어볼까요? 신이 내린 재능이다. 이런 재능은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것이다. 김연아가 연기한 걸 보고 나면 난 그냥 코치하는 걸 집어치우고 싶다. 그녀가 등장해서 한 동작만 하면 그걸로 충분하다. 난 일어나서 경기장을 나가고 싶어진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그녀는 모든 시대를 통틀어 최고의 기량을 가졌다. 김연아의 연기는 여자 피겨스케이팅을 한 차원 높게 끌어올렸다. 기술적으로 토탈 패키지다. 김연아는 토탈 패키지다. 내가 그녀의 연기를 볼 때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점은 없다. 김연아는 아무런 약점이 없다. 그 누구하고도 김연아를 비교해보라. 김연아는 모든 것을 가졌다. 그 어떤 제도에서든 장소에서든 시간에서든 승리는 그녀의 차지다. 지금 이 순간은 피겨스케이팅 역사의 위대한 한순간이다. 김연아는 나비처럼 사뿐히 경기장을 들여밟고 갔다. 김연아는 역대 가장 위대한 스케이터다. 완벽한 안무로 10점 만점에 10점, 20점 만점에 20점, 100점 만점에 100점을 받을 것이다. 25년간 피겨스케이팅을 해설하면서 이런 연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언제 어디서든지 김연아가 스케이트를 타면 항상 놀라운 고요함이 흐른다. 여러분이 어떤 위대함을 마주하고 있음을 스스로 알게 되는 것이다. 데이빗 홀버스텀이 마이클 조던에 대해 말하길, 농구를 평생 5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도 조던을 보면 이 사람이 주목해야 할 사람인 것을 바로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고 했다. 목요일 김연아를 보는 것이 바로 그랬다. 1970년대부터 피겨스케이팅을 봐왔지만 은퇴할까봐 가슴이 조마조마한 선수는 처음이다. 그녀는 내가 본 가장 빠른 스케이터다. 사람들이 김연아를 유나 퀸이라고 부르는 것이 마음에 든다. 난 그녀를 매우 좋아한다. 내가 지금 젊은 선수였으면 김연아를 롤모델로 삼았을 것이다. 그녀는 이미 시스템이 존재한 곳에서 나타난 단순히 재능 있는 스케이터가 아니다. 어떤 피겨의 전통도 존재하지 않았던 곳에 등장해 한국인으로서 어떤 경우에서든 최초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무슨 메달을 따든 그녀가 하는 건 다 최초가 아니었나. 올림픽에서 온 국민의 기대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어야 했던 순간의 부담감을 생각하면 매우 놀랍다. 우리는 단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는 싱글 부문 금메달이다.
김연아의 점프처럼 리듬을 타고 가볍게 날아서 부드럽게 착지하는 점프는 남녀 선수를 통틀어 본 적이 없다. 앞으로 보실 합계 점수를 구분하는 기준표입니다. 195점 이상은 경이로움이고 뛰어남과 매우 좋음에 해당하는 점수도 나와 있습니다. 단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210점 이상의 단계, 바로 김연아. 나는 당신의 쇼트와 프리 프로그램 모두 매우 즐겁게 보았고 당신의 금메달 연기의 우아함과 경기력에 매료되었습니다. 당신은 빙상 위에서나 밖에서나 올림픽 정신의 표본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트너와 아사다는 우리가 어떻게 김연아를 따라갈 수 있을까의 문제가 아닌 시니어로 올라오는 신예들을 어떻게 막을까를 생각해야겠죠. 김연아, 그 이름 석자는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